아, 청하도 좋네.
아, 청하 좋네.
<laughs>
야, 나 이거 원래 재미없으면 편집하려고 그랬는데 청하를.
<laughs> 이걸 청하가.
야, 청하가 이기겠는데?
얘는 누구 입맛에나 다 맞겠어.
잠깐만, 청하로 한 잔 더 갑시다.
좋아.
안녕하세요, 저스트 드링크의 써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썹이 엄마입니다. <laughs>
썹이 동생 인입니다.
저는 난입니다.
아, 그러지 좀 마. 아, 부끄러워. 내가 더 부끄러워. <laughs> 오늘은 굴이에요. 안주 굴.
아까 아빠가 얘기하는데 영어로 ER이 들어가는 계절이 이제 굴의 제철이라고 그러더라고요.
September랑 October, November, December.
October, December.
그렇게 해서 요때가 제철, 요때가 가장 탱탱하고 야,
지금부터.
참고 삼아 니들 둘은 아빠가 굴 먹고 났어.
야, 이야, 이 굴, 이야, 이거 우리 가족에게 뜻깊은 굴이네.
아유, 굉장히 좋은 건가 보네. <laughs>
굴이 이게 바다의 우유, 뭐 그리고 카사노바가 뭐 50개씩 먹었다고.
그렇지, 그렇지.
데이트하실 때 아버지 굴 많이 드셨어요?
아빠, 어우, 너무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조금 면역력이 떨어졌는지 그때부터 한번 탈이 나면서부터 생굴을 아빠가 못 먹기 시작을 했어.
그때부터 아빠 힘도 좀 많이 떨어지셨어요 혹시?
그렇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세상에.
야,
저번에 어떤 회 찍을 때 어떤 분이 댓글로 청하가 되게 해산물이랑 어울린다 그래서 청하를 한번 해보고 샤블리랑 보르도 블랑 이렇게 갖고 왔어요. 그래서 샤블리가 유명한 게 우리가 막 파전에 막걸리 거의 이 급으로 우리 한국에서는 굴과 샤블리 꼭 그런 게 나와요.
아니, 엄마도 제일 궁금한 게 우리가 와인을 많이 먹지만 굴하고 와인이 어울린다는 거는 잘 알고 있는데 한 번도 우리가 안 먹어봤어.
그치. 사실은 그래.
오늘이 처음이라 나도 너무
맞아요,
사실은 그래.
지금 궁금하고.
맞아요. 얼마나
사실은 그래. 아무튼 이제 와인을 다 따랐고 먹어볼게요. 처음에 먼저 샤블리를 먹어보고, 두 번째 보르도를 먹어보고, 세 번째 청하를 먹어볼 건데, 이거를 입에 먹으면서 먹어도 되고 먹고 나서 먹어도 되고.
먹고,
안 먹게 돼. 부럽지? <laughs>
이게 그 정석, 굴에는 샤블리 그 정석 그 맛이고, 근데 그만큼 감동적이진 않나 나는.
이게 근데
얘는 내가 원했던 그 굴맛이고 얘는 와인인데 얘가 그냥 각자면서도 너무 친한 친구 같아. 외국 애들이 그 생거를 못 먹는데 그 굴을 먹고 와인을 먹길 난 너무 그게 궁금했었거든?
이게 먹잖아.
나 이제 그 이유를 알겠어. 좋아. 너무 상큼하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먹으면은 굴 딱 씹었을 때 터지는 그 향이 나는데, 거기 와인을 같이 먹으면 마치 위에 레몬 레몬 뿌려서 뿌리거나 식초 뿌려 먹듯이 입 안에서 그게 같이 나.
뿌려듯이.
그 레몬 아주 우아함이. 그래서 난 이게 맛있는 것 같아.
굴을 보통 초장에 찍어 먹잖아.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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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가 오늘 초장을 안 먹잖아. 너희는 이미 초장 입맛에 이게 길들여져 있어. 초장에 먹었던 것만 기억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비린 맛을 너희는 계속 느끼는 거지. 엄마는 굴 맛을 느꼈던 거고.
굴맛이 아니라 엄마는 이 굴맛을 느낄 수 너무 좋다.
나는 솔직히 나도 막 완전히 좋은 건 아니야. 나도 좀 약간 비리다라고 생각을 해.
음.
동생은 그 비린감이 좀 커서 약간 좀 실망스럽다.
네.
이게 <laughs> 신의 물방에 나오듯이 베일을 벗은 여자처럼 최고의 마리아주다라고 하기에는 너가 배신감을 느꼈구나 지금.
아, 맞아, 맞아. 거기서 이제 이게 만화책에서 봤을 때는 시즈쿠가 막 이런다고 막 이러는데 오늘 그 유명한 샤블리랑 딱 했는데 그냥 <laughs>
두 번째 거랑 먹어볼게요. 엄마 좋지만 두 번째 거도 먹어줘야 돼요.
얘는 그 비린 맛을 없애.
하나도 안 나.
굴 그 끝맛 싫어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먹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얘랑은 나는 이상하게 자꾸 안 땡기고 샤블리가 땡기고 얘랑은 새우튀김 이런 그런 거랑 좀 먹고 싶어.
안 어울린다.
그러니까 얘하고 내가 지금 굴 자꾸만 안 집잖아.
그러면
와인만 먹.
와인은 와인만 먹으면 맛있잖아.
와인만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 굴하고는 별로.
확실하게 좀 다 씻겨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굴향을 씻겨내. 씻겨낸다는 말은 굴향을 없앤다라는 거지.
인정, 인정, 인정. 응, 응, 응.
그 부분이 있고, 우리가 가장 많이 먹어본 청하랑 먹어볼게, 알겠지?
이제 편집. 편집, 편집, 편집.
우리 아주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냥.
좋아.
이 맛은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와인이랑 똑같은 거야.
맞아. 그게 있어.
그치?
뭐지? 빵 맛, 우유 맛, 버터 그거.
근데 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향이잖아. 그래서 얘를 못 이겨, 엄마가 생각하기에. 근데 얘는 <laughs> 아주 강한 향이 얘를 이겨버려.
<laughs>
그래가지고 어울려.
<laughs> 맞아, 있어. 어울려.
응.
그 청하 그 향, 그 향.
그냥 탁 눌러버려.
<laughs> 음, 음, 음.
끝에, 그러니까 끝맛이 그 청하의 그 향이 나면서 굴향도 같이 나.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너무 이거 굴이랑 너무 굴이랑 너무 고급스러운 이 화이트 와인 쪽하고는 굳이 그러려고 하지 말고.
<laughs> 아이고, 아이. <laughs>
아, 청하도 좋네.
청하 좋네.
<laughs> 야, 나 이거 원래 재미없으면 편집하려 그랬는데 청하를.
<laughs> 이걸 청하가.
야, 청하가 이기겠는데?
얘는 누구 입맛에나 다 맞겠어.
잠깐만, 청하로 한 잔 더 갑시다.
좋아. 청하 사놓고 여보 우리 굴하고 먹어야 돼.
야, 청하다. 야, 이거 답은 청하다. 한 번만 더 샤블리 먹어볼게. 나 지금 믿기지가 않아. 우리 와인 러버들이 야, 이거 기대를 많이 했을 텐데 이거 굴과 샤블리.
<laughs> 야, 우리 조용히 하나씩 먹어보자.
근데 이게 대학생 입맛으로 대학생 대표. 어, 네.
그렇지.
대학생 대표.
대학생들은 청하를 그냥 사서 먹겠지.
네.
그치, 너희들 굴은 먹진 않지.
나 청하죠.
다 청하도 따라지네.
나 청하죠.
아니야, 나는 샤블리랑 먹을 거야.
청하가 맛있는 것 같아.
엄마는 청하도 사서 먹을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이거 두 개 중에서는 샤블리 정도 해가지고 먹을 것 같아.
음,
여기서 포인트는 굴 향을 즐기느냐 안 즐기냐 그 차이고, 굴을 먹는 사람들은 엄마 말대로 이건 100% 샤블리 아니면 청하야.
오케이. 오케이. 샤블리.
음.
오케이.
청하도 너무 괜찮아.
근데 청하가 진짜 너무 잘 마셔.
청하도 여보 청하도 좀 사다 놔야 되겠는데 내가.
청하 너무 괜찮아. 청하가 청하를 좋아하는 사람은 너무 맛있게 먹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케이.
그렇죠?
응?
굴맛 너무 좋아.
음.
짭조름이 향이에요?
아, 진짜 끝내주는 조합이야.
오늘 이렇게 굴 특집, 굴의 짝꿍은 샤블리가 됐고,
샤블리.
코리안은 청하. <laughs>
한국인 굴 맛을 조금 싫어하시는 토종 Korean college student는 우리 청하, 청하로 되는 걸로.
우리 아, 그렇죠. 청하. 청하. 청하 괜찮네.
오케이.
솔직하게 샤블리 청하는 난 동점이야. 난 너무 맛있었어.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오케이.
앞으로도 이 안주 짝꿍은 맛있는 안주랑 어울리는 짝꿍이 술을 계속 같이 먹는 에피소드로 계속 업로드해 드릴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많이 구독 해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또
댓글 적으면요,
안녕.
봐요.
답장해준대요.
아, 맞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면요, 꿀팁 계속 가니까요, 알림 설정해주시고요. 오늘 좀 일 좀 한다, 일 좀 한다.
오늘 동생이 오늘 좋아.
아이, 그럼.
청하가 마음에 들었나봐.
아, 청하 많이 들었어.
<laughs> 아무튼 안녕.
안녕.